네, 어서 오세요. 정려원 씨가 입장해주고 계십니다. 영화 간신을 응원하기 위해서 정려원 씨께서 입장해주고 계십니다. 레드카펫을.
19금을 넘어서 이제 29금이라고 해서 엄청 기대하고 왔어요.
<laughs> 29금.
<laughs> 네, 그리고 지훈 씨가 또 네, 좋아하는 동생이고 저희 사무실이기도 하고 네, 저희 팀이라서 제가 많이 응원해 주러 왔습니다.
예. 네, 티스트. 예, 예.
특별한 인연을 자랑하는 우리 임수정 씨인데요. 이렇게 또 직접 간신을 응원하기 위해 VIP 시사회 현장에 참석해 주셨습니다. 올라주시고요. 또 중앙 그리고 오른쪽 순서대로.
배우분들의 열연이 돋보인다는 저도 소식을 듣고 와서 그런 부분에 중점을 두고 왔고, 무엇보다도 민규동 감독님의 어떤 영화 속의 그분의 감성과 센스가 더욱 기대가 돼서 재밌게 보고 가겠습니다.
네, 네. 음. 네.